동이 아직도 트지 않았어요. 가족들이 모여서 꿀을 <laughs> 지금 뜨고 있어요. 시기가 어디라고 이렇게 아직도 사과꽃이 이렇게 피어 있네요. 자, 벌통을 열어서 깜짝, 와, 많이 들어왔을까요?
들어왔겠죠? 남들 다 많이 따셨다는데.
많이 땄다고 했는데 우리도 꿀 대박 나는 그 한 해를 기대해 볼게요. 숙성꿀에는 꿀을 채워놓고 이렇게 밀랍을 위에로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. 쑥을 말려서 불을 붙여서 연기를 뿜으면 벌들이 좀 잠잠해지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. 기분 어떠세요?
기분이 기대가 많이 되지요.
기대. <laughs> 기분이 기대된다. 저도 기대돼요. 이거는 맨 나중에
추가로 넣어준 거죠.
추가로 넣어줬더니 꿀이 그래도 차긴 찼어요. 와, <laughs> 대박. <laughs> 기뻐요. 밀랍을 이렇게, 와, 애썼네 우리 벌들. 봉토리. 아우, 무겁죠?
파먹었어요.
자기들 양식이니까 파먹기도 해야지.
가운데는 많이 비었네요.
그랬네.
숙성꿀을 하면 항상 비어요.
꿀이 꽉 차면 밀랍으로 가득 채우는데 그렇게 꽉 채우진 못했나 봐요.
여기 이 지역이 아카시아가 안 보여요. 없어요. 거의. 너무 멀리서 물어오기 때문에.
아, 따가워. 쏘였어.
이거는 벌을 털어주는 기계예요. 오늘 팔 많이 아프죠? 이런 거는 굉장히 덧지까지 이렇게 위에 좀 똑바로, 이렇게 소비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잖아요. 꿀이 이런 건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채밀기 안에 꿀이 가득 채여 있어서 잘 안 돌아요. 왜냐하면 꿀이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얼른 이 밸브를 풀어야겠어요. 꿀맛을 한번 봐보세요.
보겠습니다.
있는 건데.
오, 진짜 젤리 같네요.
젤리 같아.
꿀이.
맛
꿀이 젤리처럼 씹혀요.
역대급이죠.
네. 맛도 진한데요.
얼른 밸브 푸세요.
이게 좀 빠져야 돼요. 지금도 바닥에 채여 있어서.
친구 근데 대인 오빠도 그치. 이거 또 일 잘하잖아.
대박. 와.
풀렀는데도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.
<laughs> 야, 진짜 꿀 대다. 진짜. 와, 진해, 진해.
아, 안, 이게 칼질이 안 돼.
그리고 오늘 팔목 좀 아프겠다. 저희는요, 칼에다가 이렇게 뜨거운 물에 칼을 뜨거운 물에 담가 놓지 않고 그냥 밀랍을 잘라내니까 이게 보기보단 너무 힘이 들어요.
포크질도 안 돼.
포크질도 잘 안 돼. 잘 안 떨어져. 아, <laughs> 그만 찍어야겠다. 힘들다. 저희는 수동으로 다 거르거든요. 방법이 스타킹 있잖아요. 스타킹을 꿀통 아구리 넓은 데다가 해서 케이블 타이 2개 연결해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하니까 나름 잘 빠져요. 꿀이 너무 돼서 정말 고생했거든요. 먼저는 작은 데로 하다가 안 되겠다. 그래서 이렇게 아구리 넓은 곳으로 하다 보니까 꿀이 잘 빠지는데 꿀이 쌓여요. 이렇게. 농도가 얼마나 진한지 아우 감사해요. 풍선 크게 부푸른 것 같죠? 밀랍을 하나하나 깎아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안에 밀랍 조각이나 뭐 화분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걸러지고 있는 거예요. 꿀을 또 한번 넣어봐야죠. 꿀 농도가 이렇게 쌓여요, 꿀이.